어려운 경제용어 한마디로 비유해드립니다. CBDC. CBDC는 유일한 디지털 현금이다. CBDC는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의 약자로 용어 그대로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이 CBDC는 현금과 100% 동일한 역할을 수행하도록 설계됩니다. 사실 우리는 기술의 발달로 다양한 화폐 혹은 화폐의 역할을 수행하는 결제 수단을 경험해왔습니다. 카드사 포인트, 싸이월드 도토리, 백화점 상품권, 문화상품권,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등. 하지만 이런 것들 중 어떤 것도 감히 디지털 현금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해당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 자체적으로 발행하고 운영하는 포인트 토큰일 뿐이죠. 통상 현금이라 하면 지폐나 동전에 한국은행, 미국이라면 Fed에서 직접 발행했다는 표시가 찍혀있죠. CBDC는 태생부터 현금처럼 한국은행이 보증하는 자산이며 중앙은행의 부채로 계상됩니다. 지폐로 결제하는 것과 법적으로 동일하게 설계되는 것이죠. 최근 한국은행에서 추진한 CBDC 프로젝트인 프로젝트 한강이 마무리됐는데요. 아직까지는 CBDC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결제를 거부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아직 갈 길은 멀어 보이지만 CBDC는 아주 오래전부터 전세계 중앙은행에서 활발히 연구 중입니다. 현금 없는 사회로 갈수록 CBDC의 상용화 가능성은 커질 수 있을 것 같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더욱 빠르게 제 영상을 찾아보세요.